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여러분, 시계를 선물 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저는 시계는 정말 내돈내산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이 가기 전에 고생한 나를 위해서 어떤 시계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튜버가 오늘은 가격대별 시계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곳은 대구 현대백화점에 있는 타임밸리입니다. 사실 타임밸리만큼 다양한 브랜드와 다양한 가격대의 시계가 있는 곳이 없을 것 같아서 시튜버가 다시 대구에 왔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메 메르시에는 191년이나 된 정말 전통이 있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기억하기로 보메 메르시에는 제가 20세기 말에 기자를 할 때도 한국에 있었을 정도로 정말 한국의 론칭도 되게 오래전에 했던 브랜드인데요. 사실 요즘 보메 메르시의 시계를 보기가 조금 어려운데 이곳 타임밸리에는 정말 많은 보메 메르시의 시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시튜버가 추천하는 시계는 바로 이 시계인데요. 클립튼 오토매틱입니다. 직경 40mm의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에 COSC 인증을 받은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장착한 이 시계는 정말 멋진 블루 다이얼이 특징입니다. 사회 초년생이거나 적당한 예산으로 소중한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해주고 싶거나 정말 가성비 갑의 스위스 메이드의 클래식한 기계식 시계를 찾는 분들에게 저는 이 시계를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제 예산을 조금 높여서 700만 원대 시계를 알아볼 텐데요. 시튜버가 추천하는 시계는 IWC의 파일럿 스핏파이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IWC 하면은 포르투기저를 먼저 떠올리기도 하는데요. 저는 파일럿 워치를 가장 잘 만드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바로 IWC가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 정말 많은 파일럿 워치 시계가 있지만 이 중에서 추천하는 시계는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1936년에 처음 탄생했던 스핏파이어 비행기의 이름을 시계 이름에도 넣은 것에서 느낄 수 있듯이 이 시계는 다른 IWC의 시계에 비해서 조금 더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직경 39mm의 브론즈 케이스에 다크 그린 컬러의 다이얼을 매치해서 빈티지한 느낌이 더 강해지는 것 같은데요. 혹시 브론즈 시계를 하나 구입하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700만 원대 후반에 IWC 파일럿 스핏파이어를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파네라이라는 시계 브랜드를 생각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렇게 원 모양의 크라운 가드잖아요. 시튜버가 900만 원대에서 추천하는 시계 역시 파네라이 루미노르입니다. 상징적인 루미노르 스틸 케이스에 블랙 다이얼, 3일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오토매틱 무브먼트 장착 등 루미노르의 대표적인 특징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그런 시계입니다. 특히 지금 소개하는 시계는 가장 기본적인 루미노르 마리나 시계로 직경은 42mm입니다. 파네라이 시계 하면 좀 더 큼지막한 사이즈가 있기는 하지만 요즘에는 42mm 사이즈도 계속 선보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내 손목에 과연 어떤 사이즈가 맞을지가 궁금하시다면 직접 매장에 와서 손목에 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예산을 1,000만 원 이상으로 높여볼 텐데요. 사실 1,000만 원 정도의 예산이면은 웬만한 정말 좋은 브랜드의 스틸 시계 정도는 구매할 수 있잖아요. 타임밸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시계는 두 개입니다. 우선 먼저 이 시계인데요. 예거 르쿨트르의 마스터 울트라 씬 문페이즈, 일명 울신문입니다. 이 시계를 예물시계로 하신 분을 제가 여럿 알고 있을 정도로 진짜 인기가 높은 베스트셀러 모델인 것 같습니다. 스틸에 블랙 다이얼을 한 모델도 있고요. 화이트 다이얼 버전도 있는데요. 울트라 씬 시계답게 두께가 매우 얇은 편이라서 daily watch로 차기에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약간 formal한 차림을 하고 약간 비즈니스를 하는 젊은 남성분들이 이 시계를 차면은 저는 그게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클래식한 드레스 watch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펙 그리고 이 정도 멋진 다이얼의 조합을 갖고 있는 그런 정통성 있는 시계는 진짜 찾기 진짜 어려운데 예거 르쿨트르의 울신문이 그래서 더 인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 드레스 watch보다 조금 더 착용하기 편한 steel bracelet 시계를 원하신다면 저는 예거 르쿨트르의 폴라리스 크로노그래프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요즘 제 아무리 그린 컬러가 유행을 한다고 해도 막상 손목에 직접 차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블루는 이제 클래식의 범주에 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무슨 말이 있냐면 green is new blue, blue is new black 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블루 시계는 기본 중에 기본인 것 같습니다. 예거 르쿨트르의 폴라리스 컬렉션의 크로노그래프 시계는 직경 42mm의 스틸 케이스와 steel bracelet이 특징으로 사파이어 크리스탈 back case로 movement의 구동 모습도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컬렉션에는 그냥 오토매틱 버전부터 크로노그래프 월드타임까지 기능도 다양하고 가격대도 다양하니까 직접 매장에 오셔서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네라이가 요즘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컬렉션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썸머저블입니다. 파네라이의 장마크 폰트로이 회장님이 오셔갖고 그분이 루미노르 컬렉션에서 독립을 시킨 컬렉션이 바로 썸머저블인데요. 썸머저블을 론칭하면서 사이즈와 소재를 더 다양하게 만들었는데, 오늘 시튜버가 2천만 원대 시계로 추천하는 시계 역시 썸머저블 컬렉션으로 매우 귀한 브론즈 소재의 시계입니다. 사실 시계 업계에서 브론즈 소재를 거의 처음 소개한 브랜드도 파네라이인데요. 그 이유는 브론즈라는 소재 자체가 바다와 다이빙 이런 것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파네라이는 브론즈를 브론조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계는 정말 몇 개 제작하지 않기 때문에 파네라이의 VIP 고객을 우선으로 제공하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계가 여기에 있을 정도로 이 타임밸리의 클래스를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파네라이 썸머저블 브론조는 직경이 47mm인데요. 사실 이거는 저는 꼭 진짜 차봐야지 그 느낌을 알 수 있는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브론즈 특유의 컬러감에 브라운 세라믹 베젤 그리고 브라운 calfskin까지 오히려 지금 같은 늦가을에 더 잘 어울리는 시계라고 생각합니다. 현대백화점 타임밸리에는 서울에서도 좀처럼 만나기 힘든 랑에운트죄네의 시계가 있는데요. 사실 랑에운트죄네 하면은 랑에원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렇지만 오늘 시튜버가 추천드릴 3천만 원대 시계에서는 바로 1815 업다운 시계입니다. 직경 39mm의 white gold 케이스에 두 개의 서브 카운터가 있는 실버 다이얼 모델인데요. 여기 보시는 두 개의 카운터 중에서 7시 30분에 있는 것은 power reserve indicator인데요. 이것 때문에 시계 이름이 업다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시 30분 방향에 있는 것은 small seconds입니다. 이 시계는 다이얼도 예쁘지만 백 케이스에서 직접 볼 수 있는 무브먼트도 진짜 예술입니다. 이게 약간 TMI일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랑에운트죄네에 1815가 있고 삭소니아가 있고 리차드 랑에가 있는데요. 저도 예전에는 이거의 구분법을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1815는 아라비아 인덱스고요. 삭소니아는 바 인덱스입니다. 그리고 리차드 랑에는 로만 인덱스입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시계를 구입할 수 있는 예산이 높아질수록 정말 선택지가 다양해지는데요. 시튜버가 오늘은 4천만 원대 이상의 시계는 소개시켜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정도 예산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각자의 취향이 있으실 테고, 또 정말 선택지가 넓기 때문에 저는 직접 이곳에 오셔서 로저드비도 그렇고 예거도 그렇고 피아제도 그렇고 바쉐론도 그렇고 랑에운트죄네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직접 차보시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4천만 원대 이상의 시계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시튜버한테 하나만 사야 한다고 묻는다면 저는 바로 이 시계를 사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그냥 디스플레이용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시계는 정말 훌륭한 시계입니다. 뭐냐면 공기의 온도의 변화로 인해서 동력을 얻어서 거의 반영구적으로 가는 시계가 이 애트모스인데요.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시계를 정말 좋은 거를 차시는 분들도 집에를 가보면 그냥 일반 쿼츠 시계를 벽시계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애트모스처럼 전통도 있고 기술력도 있고 멋스럽기도 한 그런 시계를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조만간 이사 예정인데요. 그때 제가 드디어 이 시계를 정말 살 거예요. 네, 그때 만약에 제가 구매를 하게 되면은 언박싱을 유튜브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시 대구를 찾은 시튜버가 2021년이 가기 전에 하나 꼭 사면 좋을 것 같은 가격대별 시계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 근데 시튜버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직접 손목에 올려보는 것이랑은 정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타임밸리 오셔서 진짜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가격대의 시계를 직접 착용해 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오직 시계만 생각하는 시튜버 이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